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밤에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11월 3일, 오늘 금요일, 오늘 한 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이렇게 또 새로운 날 허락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 주셨습니다. 이 생명 주의 영광 위해 잘 사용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이 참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참으로 뜻있고 값있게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날도 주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오며 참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사는 우리의 삶 되게 해 주옵소서. 한 주의 마지막 날, 오늘 우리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영광 위해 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유튜브로 이 영상 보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묵상하기 전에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우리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라는 곡입니다. 제가 우리 고등부 때 참 수련회 열심히 했는데 그 수련회 때 한때 우리 고등학교 때 수련회 주제곡이 바로 이 곡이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성경에 보니까 우리 갈렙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갈렙이 정말 그 85세, 어찌 보면 육신으로 참 힘든 나이인데 그때 정말 40년 전에 약속받은 그 땅을 내게 달라고 고백했던 그 곡이죠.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아버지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어떤 환경들 상관없이 초월해서 약속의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이 반드시 내게 이루어지기를 또 비전으로 품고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우리 찬양 드리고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절대로 그 언약의 말씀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내 가슴에 품고 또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그 간절한 꿈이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태국에서 치앙마이에서 선교하시는 우리 김광소 선교사님께 이 곡을 바칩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꿈을 기억하시고, 저 까렌 족속은 특별히 산지족이지 않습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까렌 족속을 내게 주옵소서. 1500만 명입니다. 그 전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애쓰는 우리 김광소 선교사님 힘내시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또 말씀 묵상할 본문 우리 사무엘상 우리 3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3장의 마지막 대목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예, 19절 초반부에 보니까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이렇게 나오지요. 여러분, 이 말씀 볼 때 우리 무슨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사무엘이 자랐다고 했는데 육체만 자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숙해져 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다시 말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맛볼 때에 영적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육체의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육체의 나이는 먹지만 영적으로는 성숙하지 아니하고 또 자라지 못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은 정말 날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정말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그것을 경험하는 그 삶이 될 때만이 영적으로 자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사무엘은 정말 육체도 자랐지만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그 성전 생활하면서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이 점점 영적인 하나님의 종으로 이렇게 성장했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날마다 경험하며 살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어찌 보면 영적인 기도 제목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체험하며 사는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말씀 보니까 그렇게 함께 계시니까 그의 말이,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그랬습니다. 사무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거죠. 누가 그렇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이 어린 종이지만 하나님의 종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다 성취되고 이루어지도록 보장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 입술에 나가는 그 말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책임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내 입술에서 나가는 그 모든 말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입술에 나는 그 말이 무섭고 어찌 보면 또 그대로 이루어지니까 많은 사람으로부터 어찌 보면 신뢰를 받게 되고 또 우뚝 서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신이 스스로 나의 권위를 세울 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의 종들의 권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무리 내가 목사라도 내 스스로 나의 권위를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말한 뱉은 것들, 내가 선포했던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하셔야 그 주의 종의 영적인 권위가 서는 것이죠. 어찌 보면 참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도 주의 종으로서 목회하면서 정말 내가 기도하는 것들, 강단에서 선포하는 말씀들, 이런 것들이 다 그대로 이루어져야 존경받지 않겠습니까? 또 신뢰받는 주의 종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신뢰받게끔 하시는 분이 내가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종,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이 될 때만이 하나님만이 내 입술에 나가는 모든 그 말씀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무엘은 그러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게 되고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사무엘의 이름 석자를 알게 되고 존경받게 되는 것이었죠. 자, 21절 보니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바로 이 관용어인데 이스라엘 전체 국토를 설명할 때 바로 저 북쪽의 마지막 도시가 어디입니까? 바로 단이라는 이 땅이고, 또 저 남쪽 땅 브엘세바, 최남단이죠. 그래서 북에서부터 바로 남쪽까지 뭐 이런 뜻이 되겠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뭐했더라? 알았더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까 정말 이제 저 북쪽에서 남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사무엘이 영적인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심을 받은 줄을 알게 됐다는 거죠. 다시 말해 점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그들로부터 인정받게 되고 나라의 목사로, 이 한 나라를 영도하는 영적 지도자로 우뚝 세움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와, 주의 종으로서 너무 부럽습니다. 사실 주의 종이 그 이름 석자 알려지는 것도 내가 백날 피하라고 애를 쓴다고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들이, 많은 나라의 백성들이 알려지게 되려면 정말 하나님께서 그 종을 지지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 때 그렇게 되는 거죠. 마치 돌아가신 우리 조용기 목사님께서 그 이름 누가 모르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한국 교회 성도가 다 알고 전 세계 성도가 다 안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은 그 주의 종의 권위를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책임져 주셨기 때문에 온 지구촌 사람들이 다 알게 되는 그런 유명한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볼 때에 참으로 우리 주의 종들은 나 스스로 나의 권위를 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명성을 얻게 하시며 또 내 이름을 알게 하시게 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늘 그분과 동행하는데 정말 애쓰고 신경 쓰는 우리 주의 종 되기를 바라고, 또한 성도님들의 삶도 마찬가지겠지요. 그걸 거기에 신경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1절 마지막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실로 성전에서 또다시 나타났다는 거죠. 누구에게요? 바로 이 어렸던 사무엘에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어찌 보면 이 반복되는 표현인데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나타났는데 무엇으로 나타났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으로서 사무엘에게 자기 자신을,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고 나타나셨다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깨닫고 듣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왜? 바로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 속에서 주님을 아는 것이 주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많은 분들 착각을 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니까 어떤 우리 인간처럼 똑같은 그 음성을 듣는 것처럼 생각할 수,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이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으면서, 아, 주님의 뜻이 이거구나, 하나님 나에게 원하는 것이 이거구나, 그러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요, 그분의 음성을 내가 듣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날도 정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묵상한다고 시편 1편에 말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의 삶이 복이 넘치고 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무엇보다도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저께 제가 우리 이미경 장로님 가정 심방했고 또 우리 이어서 안양선 권사님 가정을 심방했는데 참 복된 심방이 너무 은혜로운 심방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기억나는 것은 우리 안양선 권사님 혼자 살고 계시는데 아파트에서 그렇게 아침마다 저는 유튜브 솔직히 잘 안 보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날마다 이 유튜브를 본다는 겁니다. 제가 집에 심방 가서 그 노트를 보여달라고 해서 봤는데 세상에 이 본문 말씀을 다 적고 또 이 설교를 들으면서 깨달음을 적고 그 정리를 딱 해놓은 것입니다. 연세도 지긋하신데 제가 그걸 보면서 참 존경하고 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참 이렇게 날마다 눈 뜨면 말씀 쓰죠. 말씀에 또 묵상했던 그 엑기스를 쓰시죠. 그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얼마나 내 유튜브 아침마다 하는 말씀 묵상도 정리했지만 수요 예배 또 주일 예배 또 그런 것들까지 다 정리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참 너무 목사로서 흐뭇하고 또 마음이 즐거웠습니다. 계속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많은 성도님들도 유튜브 맨날 보시면서 은혜 받은 줄 믿지만 정말 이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한 번만 듣습니까? 시간 남으면 두 번도 세 번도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정말 말씀을 되씹고 되씹고 그러면요 얼마나 이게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내일은 또 토요일 또 그 다음 날은 주일입니다. 이제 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번 돌아오는 주일도 영적으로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 많이 받는 우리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평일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고 또 유튜브로 이 영상 시청하는 모든 우리 한국의 성도님들 또 저 미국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일본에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의 말씀은 참으로 내 가는 길에 빛이요 참으로 아버지의 등불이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한날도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내 가는 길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빛이 없는 길은 어둡고 반드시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빛이 내 길을 비출 때만 우리는 잘 걸어갈 수 있고 목적지에 잘 도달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한날도 아버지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늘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삶을 경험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날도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다 돌아보면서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애쓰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우리 태국에서 선교하는 우리 김관수 선교사님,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날마다 고백하며 살고 있사오니 그 꿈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까렌의 1500만 모든 족속이 주께로 돌아올 때까지 열심히 치앙마이에서 복음 증거하며 사역하는 우리 선교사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 주께서 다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날도 우리 모든 성도님 삶을 축복합니다. 일일이 호명하지 아니해도 우리 주님께서 성도님들을 다 알고 있사오니 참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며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유진 청년을 기억하시고 우리 민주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 상민이와 상원이를 기억하시고 또 우리 현석이를 기억하시고 현주를 기억하시고 또 우리 전소유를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어린 심령들 또 청년들 젊은 세대들을 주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통해 우리 초읍제일교회 다시 한번 더 부흥시켜 주시고 젊은이들이 많이 우리 교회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한날도 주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또 내일 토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정, 우리 전부경 집사님 가정, 또 우리 유명신 권사님 가정 심방합니다. 은혜로운 심방 될 수 있도록 중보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